과거 우리 고구려 조상은 돌궐과 동맹을 맺어 당나라에 저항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역사가 되살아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궐은 552년에서 745년 초원을 지배했던 큰 나라이며 지금도 동투르키스탄 중국 무력 점령 위구르 지역부터 터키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같은 자유우방이며 6.25 전쟁 때 미국 다음으로 파병을 많이 한 국가로 알려져 있는 터키는 한국을 형제의 나라라고 일컬으며 또한 고구려 발해와 동맹관계를 역사책에서 설명하는 등 한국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여주는 그들인데요. 하지만 한국은 그러한 돌궐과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 교육을 잘 받지 않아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과거 돌궐이 강성했을 시절 돌궐은 만주와 한반도 북쪽까지 지배했던 엄청난 북아시아의 패자였던 시절이 있는데요. 고구려 발해의 관계는 가끔 싸우더라도 대체로 우호적인 관계였고 수당의 침략전쟁 잘 격퇴해내기 위해서 연합하여 중국 한족에 맞서 싸우는 등의 역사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믿기 어렵지만 이러한 관계가 복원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신장 위구르 지역은 투르크족을 그대로 계승한 본래 동투르키스탄으로 터키와는 친척 관계입니다. 근데 중국이 동투르키스탄을 엄청나게 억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터키가 중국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무슬림이 대부분인 터키이나 명백히 유럽에 속해 있고 빨갱이를 싫어하는 자유우방국가입니다. 중국 공산당과 혈맹관계에 있는 북괴 공산당이 중국이 탄압하고 있는 위구르 지역 중국 반대군에게 무기를 수출하여 중국은 한번 패닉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또 위구르와 터키는 혈연관계가 없다는 말 같지도 않다기보다도 같은 인간이라는 게 수치심을 주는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혈연이 만약에 없더라도 당사자끼리 가족이라 하는데 왜 제3자가 아니래. 미쳐 돌아버렸구나. 역시 갓대 퍼킹 차이나. 이러한 흐름에 힘입어 세계적인 강대국 미국, 영국 또한 중국과의 마찰이 극대화되고 있고 중국 분열 촉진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같은 알타이어족에 속하는 언어를 가진 집단으로서 각자의 언어를 익히기가 쉬운 민족 집합입니다. 미영 중국 봉쇄 및 분열 전략에서 위구르, 몽골, 만주, 한국의 연대 및 연방체가 결속대하기 매우 쉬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대한민국도 유럽연합이나 영연방 같은 새로운 연합체를 결성할 수 있고 그 중에서 기술력, 경제력이 제일 높은 우리나라가 연방체의 수장국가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빨갱이 러시아와 중국 루트를 거치지 않고 만주를 통해서 몽골, 위구르, 터키, 아제르바이잔 등등 유럽까지 가는 신형 실크로드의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조만 있고도 일본과 친하게 지내고 미국과 친하게 지내고 자유우방과 친하게 지내며 만악의 근원 인류의 적 중국과 미래에 반드시 적성국가로서 우리를 위협할 빨갱이 러시아, 휴전 이후 70년 이상 동안 우리를 위협하고 기만하는 지구의 쓰레기 북괴 2, 3대 적성국가를 멸하는 전략의 선봉에 선 미국과 자유우방 국가들의 어떻게든 합류해서 어떻게든 국가에 이득이 되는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돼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안목과 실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만약 자존심 버리고 저들의 대열에 적극 협력한다면 미래의 나라 걱정이 없거나 적을 것이고 자존심 부려서 한미동맹 파기 같은 헛소리를 지껄이면 나중에 나라 망합니다. 네.